좋아요. 우리 아버지 왜 한국에 온 줄 알아요?
아, 잠깐만.
김치 때문에 왔어요.
왜요?
김치 때문에.
아, 과로사님 청국장 먹어봤어요?
저 우리 할머니가 끓여주신 청국장 짱 좋아합니다.
어.
밥에 비벼 먹으면
<laughs>
어.
기가 막히죠.
<laughs> 왜 이렇게 매칭이 안 되지?
나보다 실력인데?
어, 그렇구나.
아, 저 진짜 청국장 짱 좋아해요, 그냥.
홍어 먹을 수 있어요?
아, 그거 안 먹어봤죠. 근데 우리 집에서 먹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.
어, 안 먹어봤구나.
홍어는 좀 빡세긴 해.
하긴 나도 그건 안 먹어봤어.
제가 애초에 회를 아예 안 먹어요. 회를 여태까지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아, 뭐야.
회를 여태까지?
어, 나도 회 못 먹어.
아, 과로사님 근데 한국 사람이셨어요?
네.
<laughs>
아, 한국에서 태어나셨어요?
아니,
진짜 너무하다 다들.
저 한국에서 태어났어요. 한국에서.
아, 저 여태까지 외국인인 줄 알았어요.
아, 근데 모를 수도 있어. <laughs> 파키스탄 외교 맞으니까. <laughs>
테러 마렵네, 이거.
<laughs>
<laughs>
<laughs>